너무 빡세다.
방패 하나만 해주라.
응?
방패, 방패.
음.
와마이는 저기 쓰고 형 거를 좀 저한테 줘요.
어. 어디인지 나중에 알려줘. 핑 찍어줘.
나 제로 샀어. 제로 해봐야지. 아니.
Nope. Huh? Nope.
아니, 죄다 뮤트야 무슨.
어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동굴, 동굴. 팔 동굴.
세 글자로 족같다가.
어이씨, 왜 이렇게 빨라, 이씨.
팀원을 사랑하라 라는 말도 모르니 너는?
카메라 뺐는데 하겠냐고.
너가 더 빨리 뺏었어야지.
발길이면 무조건 여기서 아웃풀 하겠다는 마인드인데.
깜짝이야, 뭐야 이거. 봤는데 이거 옆에 다시 봤는데. 아, 뭐 헤드야. 아, 아, 아 이거 조, 조준하는 속도 너무 느려 방패.
아싸, 내꺼!
쟨 또 뭐야? 밴디 왜 튀어나와? 아, 지랄.
야, 덱스를 열었는데, 무전실을 열었는데, 구름다리에 있네.
어디 있다고?
구름다리. 같이 가시?
구름다리는 패스. 난 중계를 밀어주지.
어씨, 펄스였네. 아씨. 아이, 그 다이빙 계단 펄스야.
어이, 누워있는 걸 못 봤네? 좋다. 아, 까비.
열린다. 아니, 안 열리쥬?
아니, 씨, 안 보여, 이거.
제모 때문에 안 열리쥬?
어우, 씨.
아기는 없나? 한번 나오냐? 아유, 창문 좀 깨봐. 그런 자리 있다.
안에 하나 있고.
아니, 씨. 중앙계단.
와, 와쿠마이쿤. 와, 나 방금 수류탄 하나 던졌는데 육십 점 먹었거든.
어우, 씨. 아니, 어떻게 이렇게 위치를 잘하냐, 얘네. 거의 가는 곳마다 있어.
아씨, 낚시 내가 당했네, 씨. 아, 내가 소리가 너무 못 들었다.
쉐키.
와, 방패를 이렇게 잘 쓰네. 사이트 그 테이블 있지? 어, 니 그 바라보는 쪽에 하나 있고.
아우. 야, 피가 너무 없었다, 근데. 얘네가 어디?
개쪼개네.
방패 둘. 통계 까비.
야, 왜 어그로 끄고 도망가. 뒤질래?
이 층에서 방패 들어올 거임. 아, 하필 불비야, 왜.
샹.
어? 수탄, 씨. 아, 야, 얘네 진짜 다 딸피.
디퓨저 여기.
로랑아, 내가 하는 대로 하면 넌 킬할 수 있어.
잠깐만.
위야야, 위, 위. 어. 어, 딸, 진짜 딸피야, 얘. 이제 딸피야. <laughs> 나이스.
나이스.
와우! 머선 일이고.
슈!
으.
아.
날아가라.
<laughs> 야, 혹시 궁금해서 그러는데 이것도 방탄이 되냐? 이거 들고 있는 것도?
어!
야, 어디다가 권총으로 한 번만 쏴봐. 이거 방탄 카메라. 방탄 카메라 방탄 돼?
어 되는데?
오, 대신 아.
어 야야야. 아니, 아니 나 갑자기 너무 빨리 돌았어.
뭐야? 칼전이야?
아!
아, 칼전.
어 칼전이야 칼전.
안 보여, 하나도. 하나도 안 보여.
안돼.
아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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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오, 연막 좋고. 억샷.
아, 우리가 너무 불리하잖아.
맞아, 우리가 불리하지 이거는. 오, 잡았어.
랄랄랄랄랄랄랄 랄랄랄
<laughs>
랄랄랄랄.
아까비.
오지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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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마.
<laughs>
아이.
뭐야, 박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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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아.
아니 미친. 와. 어.
우!
어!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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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좀비들이냐?
아 뒤에 또 있었네.
아, 따라하는 거가.
아니.
아.
아, 아. 저번연누. <laughs>
레식 아직 할만하구만.
재밌다.
I say goodbye, you say no.
어 나 왜 샷건이지?
Do baby baby ba cha cha
Like thunder.
Like a thunder, like a thunder.
cha. 나도 바바 똑같이 바 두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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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goodbye.
어, 뭐야?
티꺼.
뚜다.
Come on now. 왜 왜 왜?
<laughs> 현막 현막 일로 뛰어. 빨리 뛰어와.
어딘데 어딘데?
우리 예쁜 거 만들었어 예쁜 거.
잠깐만, 가는 중 가는 중. 좀만 좀만 나도 같이 웃어.
아이 철조망 별로야. 오 에이디에스 좋다. 에이디에스 좋다.
뭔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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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친놈들아 뭐해? <laughs> 거기 뭐해 네 명이서. <laughs> 이거 뭐.
<laughs> 거기까지 있어. 이게 레식 아트인가?
아, 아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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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잠깐만 여기다 좆. <laughs>
<laughs>
야,
지폭천성!
어야야야, <laughs>
어, 미친.
당했어.
아, 죽을 것 같다.
<laughs> 야, 나 삼십 분 동안 못 도망가.
이 새끼,
내가 즐거운 레식 만들고 떠났다.
이 새끼 튕겼어. 뭐야, 누구 자는데?
이거 뭐야, 이거.
저거 마약이냐?